안녕하세요. 집파는땅돌이부동산입니다. 요사이 나라가 많이 시끄럽습니다. 그리고 경기도 너무 안 좋고요. 많이 힘든 시기를 여러분과 저도 같이 겪고 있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혁신도시 가까운 곳에 있는 연명리에 있는 농막과 복숭아 나무가 심어져 있는 복숭아 농장을 구경해 보겠습니다. 복숭아 농장은 지금 심은 지 약 한 5년 정도 되었습니다. 지금 주인께서 몸이 많이 조금 불편하여서 도저히 농사를 지을 수가 없어서 매물로 내놓게 된 것입니다. 혁신도시하고 가까워서 소일거리로 여러분 그 텃밭 하실 분들 아니면 작은 농사를 지으면서 힐링하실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일조권이 좋고 접근성도 좋은 그런 복숭아 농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복숭아 농장까지는 길은 아주 넓은 편은 아니나 차량 진입 가능하고요. 별 불편함 없이 이 농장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 같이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? 농장의 토지는 남쪽을 바라보고 있으며 길쭉한 형태로 되어 있는 자루형 토지입니다. 토지의 경계는 저 밑에 복숭나무가 있는 그 밑에까지가 경계입니다. 복숭밭은 복숭나무를 잘 키우기 위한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시설을 해 놓았습니다. 그리고 지하수는 좀 없고요. 밑에 있는 웅덩이에 모다를 넣어서 이 농장에 물을 공급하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힐링도 하고 복숭 농사도 지을 수 있는 혁신도시하고 가까운 복숭아 농장입니다. 지금 보시는 것이 공유하고 있는 웅덩이입니다. 여기서 물을 농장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.
여기 주인께서는 성주에서 여기까지 출퇴근하십니다. 땅이 너무 양지바르고 좋아서 사셨는데 갑자기 몸이 좀 많이 불편하여서 매물로 내놓게 된 것이라고 하십니다. 잘 가꾼 복숭아 농장, 여러분들이 한번 다시 이어서 힐링하시고 관리하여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궁금하신 점 연락 주시고요. 지금까지 집파는 땅돌이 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